자, 안녕하십니까. 이번 시간에는 kec 복귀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종가 매매 기법으로 해서 들어갔던 종목이죠. 지난 금요일날. 음, 금요일날에 어, 유독 투매가 좀 잘 나오는데, 여기에 여기. 요 지점이죠. 네, 투매 검색기에 이렇게 이거 다 오픈해드렸던 부분이고, 음, 활용하는 방법은 수시로 이제 방송에서 얘기해드리기 때문에 추천할 때 그 맞춰서 그냥 하시면 되는 거고, 어쨌든 종가 매수를 해서 음, 잡아 넘어왔고, 오늘 절반이 천사백십 원이라고 얘기드렸습니다. 그죠? 천사백십 원. 그리고 거래량을 보고 매도를 하는 게 맞다 그랬는데, 거래량이 여기서 터지고 여기서 터졌죠. 여기서. 그리고 그 다음부터 거래량이 안 붙죠. 그죠? 그럼 여기서 매도해야 되는 거죠. 어? 장중에 설명드렸잖아요. 그죠? 거래량 보는 거. 거래량이 좀 덜 터졌으니까 더 봐도 된다고 얘기해드렸고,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최고가 거래량 터졌는데, 여기서 그 다음에 여기서 계속 거래량이 안 터지죠. 그죠? 그럼 매도. 무슨 말인지 가시나? 그래서 어, 요 종목은 그냥 공교롭게도 딱 보면은 이 세력 이 차선까지만 봐도 되는 거예요. 세력 이 차선. 여기까지만 해도 어, 수익률이 어마어마하게 나오죠. 그죠? 그래서 일단은 음, 초보자들이나 뭐 이렇게 대응하기, 그 방송 듣고 하신 분들은 상관이 없는데, 그렇지 못하신 분들은 뭐 어쩔 수 없이 뭐 삼분의 일 반등 천삼백팔십 원, 절반 반등 천사백십 원 이렇게 뭐 매도를 분할로 걸어 놓으시면 되지만, 음, 전업하시는 분들은 이런 것들 좀 보고 매도를 하시면은 좀 더 나을 수 있다, 이렇게 설명 좀 드린 부분입니다. 그래서 이거는 어, 삼분봉을 활용한 투매 기법으로 예, 수익을 낸 종목이에요. 그래서 이거는 이 envelope 가지고 하는 거죠. Envelope. 음, 많은 분이 알고 계실 거예요. 그죠? 근데 잘못 쓰면은 예, 골로 갑니다. 그래서 종가나 시초가. 만약에 여기서 종가에 못 샀다면 오늘 장초반에 여기 흔들었을 때 잡는 거죠. 시초가 밑에 흔들었을 때. 예, 그러면 빠르게 이렇게 수익이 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첫 번째로 어, 바로 수익 냈던 게 이제 케이씨였었죠. kec. 자, 이렇게 요거는 뭐 그냥 어려운 거 아니에요. 굉장히 쉬워요. 일단은 뭐 금요일날 미리 얘기는 해드렸고, 이게 이제 상치고 마감한 종목 이제 고가 노래하면은 그런 것들이 금요일날 오후장에 이제 투매가 나오기 때문에 그런 거 이제 이용해서 합니다. 그죠? 그래서 이제 검색기에 걸리면 훨씬 더 좋은 거 설명 좀 많이 드렸던 부분이고, 그래서 투매 검색기는 활용도가 굉장히 많아요. 종가 매수도 할 수 있고, 종가 못 사면 뭐 시초가 살 수도 있는 부분이고, 그래서 이런 종목들이 이제 투매로 걸리면은 예, 급반등이 굉장히 잘 나옵니다. 일단 오늘 깔끔하게 수익 실현된 게 kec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런 것도 다 전수에 나가니까 전수 어, 할 때 뭐 방송에서도 그 종목 추천할 때 다 기법 얘기하면서 하지 그냥 사세요 파세요 그렇게 안 합니다. 그죠? 기법에 대해서 다 설명드리고 하죠.
그래서 여기 이제 다 내용들이 다 있으니까 종가매매 기법이 다 있으니까 음, 녹화 보시고 공부하셔도 되고, 기법 전수가 저희는 카페가 주 목적이기 때문에 기법 한두 가지만 제대로 배우시면은 진짜 잘 먹을 수 있습니다. 집중매매 기법은 뭐 말도 할 것도 없고, 그죠? 자, 급등주, 우량주 매매 다 기법의 전수가 나가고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언제든지 참여하시면 되고, 시장이 좋거나 나쁘거나 다 매매할 수 있는 기법들을 가지고 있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